전교인 성경일독 캠페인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주셔서 바른 길을 걷게 하여 주시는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지혜의 말씀이 여기 있으니 우리의 눈을 딴 곳으로 돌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말씀 앞에, 주님 앞에 우리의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 오늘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에 말씀을 들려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전도서 11장부터 아가서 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의 결론 부분으로 처음부터 제기되었던 해 아래의 인생의 그 절대 허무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제기하고 해 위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한 이 허무의 문제를 극복할 것과 함께 이를 깨달은 자가 취할 최선의 삶의 자세에 대해서 전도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재앙이 임할지 알 수 없는 해 아래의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삶의 자세로 구제와 같은 산업을 추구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살 길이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는 우리의 삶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성경은 바로 아가서의 말씀인데 이 아가서 역시 전도서와 마찬가지로 솔로몬에 의해서 쓰여진 시가서입니다. 그리고 그 뜻은 아름다운 노래, Song of Song, 노래 중의 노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스라엘 왕 솔로몬과 가난한 이방 처녀 술람미 여인 간의 지순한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오페라 형식의 사랑의 찬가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과 복된 관계를 맺으시고 흠없고 완전한 사랑을 완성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을 말씀에서는 두 여인, 곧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상대방에 대한 그 뜨거운 연정과 그리움을 토로하는 노래가 나오고 있고 이후 서로 만나 미래의 기쁨을 만끽하는 두 여인의 사랑의 노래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인간의 사랑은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세상 그 어느 것도 끊을 수 없는 완전한 사랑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기를 기대하며 오늘의 말씀 전도서 11장부터 아가서 3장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1장 말씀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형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냈는지 저것이 잘 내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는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리라. 아멘. 12장 말씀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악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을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종혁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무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줄이 풀리고 금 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다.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아가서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1장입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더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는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네가 햇빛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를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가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몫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의 침상에 앉을 때에 나의 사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구나. 아멘. 2장 말씀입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하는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델 산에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3장 말씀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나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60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전도서의 결론 부분과 아가서의 시작 부분을 함께 읽었습니다. 전도서의 결론은 결국 우리가 해 아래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그 가운데 우리의 주변에 있는 연약한 자들을 돌보며 살아갈 때 그것이 인생의 지혜이고 우리의 최선의 삶의 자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가서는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을 우리에게 전달하는 메시지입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지혜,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가장 소중한 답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아름다운 관계의 회복에 있다라는 것을 아가서도 전도서도 잠언도 시편도 우리에게 반복하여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 전체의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떤 관계 속에 우리가 있는지를 점검해보고 우리가 끊어져 있었던, 멀어져 있던 그 하나님의 관계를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주시며 그 사랑의 멜로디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 그 사랑의 고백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의 짝사랑이 아니라 서로 양방 간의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어진 많은 문제들의 회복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의 인생의 답이 정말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인정할 수 있는 오늘 한날의 삶이 되게 하시길 묻사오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